안녕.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버워치 점프로.
어, <laughs> 어, 뭐야.
아, 에스카님, 에스카님도 그거구나.
와.
뭐야, 깨블러님 되게 오랜만이시네.
어.
어허. 나 실프님이랑 처음
간불로 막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니까.
아, 맞아.
뭔
저희
음, 그래서
소리야.
처음
이번에 멱살 잡고 여기 데리고 왔어.
루트랑 블루한테 맨날 어? 혼나다가 여기 오니까
뭐지? 나 형 혼낸 적이 없는데요.
되게 잘.
형
어?
음.
이상한 소문 막 하면 안 돼.
어, 나중에 연락할게.
온다, 나,
아 뭐해, 잡아줘야지 뭐해.
예, 성격이 좋았고.
워밍업 나쁘지 않았네.
응, 응.
아, 저기서 와버리네.
아, 네, 여기도 지옥인가 봅니다. 방금 다 해봤고.
어딜 가나 헬파티면 본인이 범인이다.
나쁘지 않아.
에이. 아니야, 이 사람, 이 말머리 쓴 사람이 범인일 수 있어. 님들, 이 말머리 쓴 사람이 범인일 수 있어.
좋지.
아, 리조또. 내 홈그라운드.
홈그라운드라고? <laughs>
홈그라운드. 아, 웃지 마세요, 진짜니까. 아!
저봐, 저 사람.
맞아, 그럴 수 있지.
맞는 말입니다.
이번 판 운이 너무 안 좋았다.
<laughs> 어, 저러니까 또, 어, 갑자기 좀.
갑자기?
아, 뭐해, 잡아줘야지 뭐해. <laughs> 아, 갑자기.
뭘 뭐해?
아니, 운이 너무 안 좋았어. 아니야, 이 파티엔 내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못 도와줬다. 왜 그래, 왜 그래?
오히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무, 너무 공격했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여긴 안전해. 일로 와. 거기 아래 사람 있는데.
그게 제일 안전하지 않을 것 같아.
제발, 운전매너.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좌클릭을, 좌클릭을 장전 끝나기 전에 눌러놓으면
멘탈 테라피가 아니라 멘탈 파괴인데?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애들 그, 그거 좀 있었어.
깜블러 깜블러 깜블러
삼뚝 좀, 어!
어, 뭐야, 사람 있다.
역시다!
아이고.
깜블러 총 줘야지, 총 줘야지,
근데 살아야 해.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총
아, 총?
역시나.
총?
줘야지.
어. 이거, 이거, 여기 뿌렸어.
어, 어디야, 어디야?
파츠도 끼워놨어.
그 앞에 그 초록색 집 뒤, 그 왼쪽 담벼락 뒤.
왼쪽 담벼락.
이러면은
아, 저기겠다. 어.
이럴 수가.
아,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왼, 왼쪽.
보인다. 둘, 둘, 둘.
나와봐 나와봐 깜블러.
왼쪽 멀리서 더 쏜다.
백구십에 있어, 백구십.
기절 시켜놨어.
조심해. 백구십, 백구십.
응.
이백 방향, 조심.
아 뭐야 이거.
나머지 기절이야, 일단.
이백사십오 기절 시켜놨는데 한 명? 아 그러면 둘 다 기절이다.
응. 하나 더.
기절 개피 개피. 나이스.
그거, 그것도 쐈는데, 멀리서?
좋아용.
오.
S 방향?
어, 멀리서 쐈었어. S 쪽.
나 죽을 뻔했거든, 방금?
치크 패드. 어떻게 더 가자.
보인다. 두 명.
아 하긴.
쏠래?
어, 나.
쏜다?
뒤에 백업수 한 명 더 있어. 멀리.
기절.
개피.
오케이. 내가 겁 줬어.
둘 기절이야. 뛰어가서 잡자, 저거.
둘기절이야 둘기절. 연막 치고 살리려고 한다.
겁줬어는 뭐야?
아, 저거 보일랑 말랑. 보인다.
아, 확인. 컷, 컷, 컷.
나이스.
아, 일단.
나이스.
삼독이었어.
아, 셀퍼!
저기 분명히 디엠알 있을 거야.
아, 뭐, 아, 셀퍼 뭐해?
어우야. 아니 그 차 소리 내 쪽에서 일로 붙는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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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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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온다, 온다. 막았다.
붙는다 붙는다. 붙었어.
형, 나 죽어, 나 죽어.
라스트 하나 아니야?
나 죽어.
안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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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 죽어. 어, 집에 들어갔어.
그 집이야?
거기, 거기. 깜블러. 왼쪽 집.
어 어.
그렇지, 거기. 백터 소리, 백터 소리. 백터야, 킹터야.
어.
나왔다.
넘어갔다. 넘어가요.
아, 나이스.
나, 나.
중고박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내가 본 게 맞구나. 저 엠케이 십사다. 대박. 가까우면은 죽이고 싶어, 형.
어, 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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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다.
어, 쟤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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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안 돼, 안 돼. 죽이지 마.
오, 뭐야?
아, 안 돼. 걔 엠케이 십사인데.
이영스. 헤헤헤.
죽이면 안 돼, 이거?
어?
기다려 올 때까지? 엠케이는 멀리 있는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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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야, 쟤, 쟤, 쟤. 쟤 바야바야. 바야바 죽이면 안 돼. 엠케이 십사야.
헤헤.
깜블러 갑자기 잘하는데. 온다. 엠케이 십사. 꺾, 꺾나? 에이, 한 대 맞아라. 에이, 초탄이나 맞아라.
가깝다, 가깝다, 우리 가깝다.
<laughs> 초탄이나 맞아라. 에이, 에이, 정말.
앞에 라인 끄어놔야겠다, 이거.
어, 끝자, 끝자.
보인다. 나 해봐.
살짝 여기 돌 위에 올라가서 쏘면은 보일 것 같은데?
어. 아, 저, 저 바위 뒤에 있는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엠케이 내가 먹어도 돼?
엠케이의 바야바라고.
형? 형 내가 먹어도 돼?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집이 많거든?
내가 맛봐도 돼?
어, 초록핑의 총소리.
호, 호, 호.
저기 사람 뛴다. 이백오십. 두 명. 와, 씨. 조심해.
오케이. 뒤에 에미사로 열심히 쏘고.
왜냐면 저 앞에, 앞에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있어, 있어, 조심해.
뒤에 애들 쏜다.
각이 너무 안 좋은데? 아, 나 봤다, 얘네.
조끼 다 터졌다. 담벼락 앞에 붙었어? 아니잖아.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담벼락 더 들어가줘.
오케이.
피일인데?
나이스.
기절. 뒤에 담벼락.
어! 섬광! 조져.
죽지 마. 버텨, 버텨, 버텨.
내 왼쪽에도 있다. 내 왼.
꼭 빠질게.
감블러 오른쪽 바위로 들어가. 치료 끝나면.
아.
맞아, 걔였어.
뒤로 뒤로 붙어가지고
오른쪽.
오른쪽.
하나 더, 나, 나, 스마트핑.
기절 기절. 담벼락?
어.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아.
왼쪽에 나온다, 연막 가고.
염.
그거 잡아주, 잡아야 돼 이제.
내, 내 자리 in circle.
우리 뒤에 있는 엠에스 아직 있지 않나?
아직 있지.
어, 조심해야 돼. 이제 없다. 저쪽, 저
이
연막 있어.
집이었어.
개월.
스마트핑.
어.
어우, 옆에 쐈다.
연막 좀 먹어놔. 좀 이따 집 붙어야 될 수도 있어.
연막 여덟 개 남음.
오케이, 오케이.
뛴다. 이백사십.
기절.
스마트핑 연막 있어. 흰색 옷. 아싸, 죽었다.
어, 저 사람이다. 어.
담벼락. 초록집 담벼락.
어, 담벼락에 사람.
사, 사 대 삼 끝인 것 같은데? 내가 센터라서 자리 먹어놨거든?
다음 언제 이기겠다.
어.
어.
어, 나 조끼가 없네. 괜찮아?
다, 다음 서클 때 내, 내가 있던 자리 먹을 수 있으면 먹어, 한 명. 여기, 어, 루트가 먹어놨나, 이미? 먹어놨네. 오케이.
나와야 된다. 나이스. 이겼다.
하나 해야 된다.
이겨.
연막은 아직 안 뿌려도 되죠?
안 뿌려도 돼.
응, 안, 안 써도 돼, 마에 그냥.
아니면 뭐 간불, 근데 감블러가 in circle을 해야 되는 게 문제긴 한데.
아예 안 뿌려도 될 것 같아.
자기한테만 발밑에 써도 될 때 그냥.
근데 난, 괜, 난 괜찮아. 이거 바로 살았어.
음, 어차피 내네가 먼저 나와야, 비슷하게 나와야겠다.
음. 나이스.
기절.
하나 오른쪽으로 도는 거 봤지?
응.
어, 오른쪽 주황색 집에 두, 셋이야, 저거. 기절한 것까지.
아, 그래?
하나, 하나 모르겠고, 그런 것 같아.
왜 셋이야 저기지?
셋인 것 같아. 차 타고 나오는데?
어, 차 탔다.
어, 뭐야. 차로 피했어.
뭐야?
뭐야.
팀이네.
뭐야, 아, 또 있네.
사, 둘.
차 못쓰게 바퀴 터트려 놔야지.
왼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중간에 하나. 필.
음. 감블러 배율 에이알로 옮겨가지고 뛸 때 쏘면 킬 먹는다.
나 근데 그걸 못해. 어.
<laughs>
난 홀로가 좋아.
편한 걸로 해.
연사로 쏴봐야지. 형 왼쪽으로 하나 집 붙었다.
음. 어, 오른쪽에 하나.
오오오, 반동. 오야.
우와, 왼쪽 에미사.
어? 오른쪽 돈다, 왼쪽.
두 대, 두 대. 그렇지.
나이스.
아, 째대.
어, 나이스.
됐다.